네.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붙어있는 부분부터 가볍게 떼서 내장 터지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아, 배를 먼저 가르는 게 아니라 그걸 먼저 빼네요.
네, 그래서 다리, 입이랑 눈이랑 다 보이거든요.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끝부분의 촉수 부분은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껍질부터 벗겨주시면 되는데요.
밀가루 같은 거 활용하면 되죠.
네, 밀가루를 쓰던지 뭐 키친타월로 쓰던지 해서 다시 한번 깨끗하게 씻어주시고요. 데칠 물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물에 소금을 넣고 데치게 될 텐데요.
네? 소금을 아니 저기 채소는 색깔 좀 유지시키려고 넣는 거 봤거든요.
간하는 거예요?
뭐 이거 뭐 오징어도 색깔 유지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볶음 요리가 아니고 무침 요리라서 데치는 과정이 사실상 조리의 끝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재료 자체 오징어에 이제 밑간을 들게
오.
아, 밑간하고.
하기 위해서 네, 소금을 넣고 있습니다.
오징어도 잘못 데치면 엄청 질겨지거든요.
그렇죠. 이제 오징어, 문어 이런 건 좀 데치는 실력이 좀 필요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완전히 팔팔 끓을 때 넣고 한 20초 정도 바짝 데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징어를 그러면 어떻게 넣어요?
통째로 넣습니다.
통째로?
네.
그건 어차피 무침하려면 썰어야 되잖아요.
네. 이게
안 썰고 왜 통째로 넣어요?
그래야 썰기가 쉬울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그것도 맞는 말이에요. 이게 고기든 해산물이든 데치거나 굽고 난 이후에 써는 게 훨씬 더 잘 쓸립니다. 그리고 또 잘라서 익히게 되면 물의 맛있는 맛들이 다 빠져나가요. 그래서 통째로 익힌 후에 썰어주시면
아.
아, 오징어에.
맛을 조금 더 지킬 수 있어요. 네.
맛을.
육즙도 유지해주면서.
그래서 이렇게 가볍게 식혀주시고요. 네, 여기서 이제 잘라주시면 되는데요. 한 입 크기로 한 2개씩 잘라주시면 좋습니다. 너무 두껍게 썰어도 간이 잘 안 배고요. 너무 얇게 썰으면 또 씹는 맛이 떨어지기 때문에 적당히
야,
아이고, 탱글탱글하네, 저게.
이렇게 해서
탱글탱글하다.
가위로 썰어도 되죠?
가위로 썰면은 이렇게 깔끔히 안 썰리고 네, 이렇게.
아, 그래요?
<laughs>
막 질문을 하지 마세요. 아, 진짜 웬만해서 칼로 하셔야지. 저거를 가위로 자르면 됩니까?
아니, 은영 씨는 칼이 쓰기가 쉬워요?
네.
가위가 쉬워요?
아, 아직 저는 가위가 편해요. 저 칼질이 그렇게 안 늘어요.
요리할 때.
그리고 또 칼로 썰면 칼이 날카로워서 재료가 오래 갑니다. 썰고 난 이후에도.
네.
근데 가위로 썰면 점여지면서 진물이 나오고 오래 가지 못해요.
아, 그렇겠네요.
잘라둔 오징어 볼에 넣어주시고요. 이제 들어가는 야채 손질을 한번 해볼게요.
저 오징어 무침에 어떤 채소를 사용하나요?
오늘은 향긋한 미나리 넣고요.
좋아요.
기본적으로 쪽파, 양파 들어가줘야 되겠죠.
네. 네.
그다음에 매콤함 맛 살려주기 위해서 청양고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미나리는 끝부분 가볍게 잘라서 버려주시고요. 드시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시면 되는데요.
미나리는 데치질 않아요?
아, 네, 데치지 않고 생으로 드시면 무침이다 보니까요.
그것도 아삭아삭한 맛을 살려주겠네요.
네, 아삭아삭한 맛을.
미나리를 넣으면 저 청량감이 또 강해지고 해동력이 뛰어나죠, 진짜.
네.
네, 해동력이 굉장히 뛰어나서 마지막에 이 여린 이파리들은 골라서 제일 위쪽에 올려줄 거예요.
아, 버리는 줄 알았어요.
미나리는 데치질 않아요?
멋을 부리시는 거죠?
일단 눈이 호강하다.
네, 뭐 그런 셈이죠.
디스플레이.
쪽파도 마찬가지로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양파 잘라주게 될 텐데,
와, 야.
와.
네, 이렇게 해서 전부 다 채로 나올 수 있게 이렇게
방사선 막.
이야.
해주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청양고추를 썰어주게 될 텐데 사선으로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홍고추는 한 두세 개 정도 빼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멋 부리는 데 쓸 건가요?
멋을 위해서.
불꽃 마크.
네, 채소 손질이 끝났습니다.
네.
이제 오징어에 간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오징어에 간을 먼저 해야 돼요?
네, 야채 숨이 죽는 것도 있는데 오징어 간이 잘 안 배기 때문에 오징어에 먼저 간을 하고 야채를 버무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춧가루 일단 2스푼 정도, 설탕도 한 2스푼. 고추장에도 많이 드시잖아요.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건 간장 베이스로 보여드릴
네.
<gasps> 그래요?
거예요. 네.
오징어 무침을?
네.
우와.
간장. 오늘은 고추장 아니고 간장 베이스입니다. 네.
간장.
고추장으로 해도 맛있을 것 같은데 굳이 간장으로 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아, 고추장으로 버무려서 냉장고 넣어두시면 물이 쭉 아래로 빠지죠.
맞아요.
근데 간장 같은 경우는 오히려 물이 좀 덜 빠지고 오래 드시기 편합니다.
아.
반찬으로 해두시고 이제 꺼내서 계속 드시기 좋습니다.
네.
야, 이게 참 요리는 진짜 과학이네.
네.
네, 이제 마늘 넣어주시고요. 제일 중요한 매실청.
와.
매실청 들어갑니다.
풍미를 얼마나 확 올려줄까요?
매실청 들어가고요.
아까 전에 명희님께서 그거 말씀하셨잖아요. 매실이 그 냄새도 잡아준다고. 그 뭐 잡내도 잡아주겠네.
네.
오징어 비린내도 잡아주고.
어찌든지 깔끔하게.
예.
참기름.
참기름, 아.
참기름. 참기름 꼭 들어가야죠.
한식에 빠질 수 있습니까?
네.
네, 참기름 들어가고요.
고소한 맛.
일단 버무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밑간을 해주기 위해서.
약간 무침에는 식초가 들어가야 되지 않나? 식초가 안 들어갑니다.
아, 식초 안 들어갑니다. 식초는 고추장이랑 좀 잘 어울리는 편이고요.
네.
간장 들어갈 때는 식초보다는 참기름이 더 잘 어울려요.
근데 형님 그 살짝 새콤한 맛은 제가 볼 때
매실이 잡아주고.
매실 잡아주나?
매실이 잡아줄 것 같아요.
와요, 와요.
참기름 냄새.
오!
와요, 와요.
참기름 냄새.
오! 오!
네.
아시죠?
아우, 꽃이다.
아, <laughs> 이 정도 간이 좀 배게 두시고요. 거기에 야채를 버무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야채가 지금 상당히 많아 보여도 숨이 죽으면 숨이 금방 죽거든요.
네. 지금 볼이 꽉 찼는데요.
네, 여기에 이제 빠지면 아쉽니다.
아!
명희님의 매실절임.
아, 매실절임이 또 들어가는군요.
아, 매실절임 들어가서
그러면 새콤하면 다 나오겠다.
예.
그죠?
그러니까 얼마나 맛있을까.
그 아삭한 맛.
네, 쫄깃함, 아삭함, 뭐 신선함 다 들어있는 겁니다.
아삭함과 새콤함과.
근데 지금 이 간장 양념 혹시 오징어 무침 말고 다른 요리엔 또 어디에 활용할 수 있어요?
네. 다양한 해산물에 쓰실 수 있는데요. 제일 좋은 거는 코다리. 코다리를 이렇게 찌신 다음에 무치시면 좋습니다. 그 위에 싱싱한 미나리 좀 올려주시고요.
아, 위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깨. 명희님의 매실 절임이랑 매실청을 이용해서 오징어 무침 완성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원영호 셰프님의 오징어 무침이 완성됐습니다.